히브리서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히브리서 4장 14절부터 5장 14절입니다. 히브리서 4장은 좀 뒷부분이지만 5장은 전체를 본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4장 14절부터 16절까지를 한 목소리를 합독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시간 4장 14절부터 16절 말씀을 한 목소리 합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신 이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아멘. 참 제가 이렇게 히브리서 4장 15절 말씀을 좀 개인적으로 좋아해요. 우리의 연약함을 과거에는 체휼한다, 안다, 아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지금은 동정하지 못하시는 이가 아니다. 그걸 우리가 알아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시는 분이다, 이 말이겠죠. 그죠? 자, 어쨌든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를 통해서 늘 보좌 앞으로, 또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히브리서는 유대인에게 쓴 메시지입니다. 그들은 유대인으로 있다가 예수님을 믿게 됐어요. 사실은 제대로 그들이 예수님을 믿을 수가 있죠. 근데 너무 큰 환난과 핍박이 오다 보니까, 또 유혹도 오다 보니까 다시 그리스도에 대한 신앙보다는 유대교에 대한 신앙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들에게 예수를 굳게 의지하고 믿어 나가라 라고 하는 권면을 주기 위해서 이 히브리서가 쓰여졌다라고 생각되면 됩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우월하다라는 부분에 상당히 많은 어떤 내용들을 할애하고 있고 그걸 변증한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4장 14절부터 7장 28절까지는 구약과 신약을 연결 완성시키는 그리스도의 각종 구약적 요소들을 가지고 그들보다 더 그리스도가 우월하다라는 것을 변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되게 조금 필요한 거죠. 지금 순서적으로 보면은 천사가 나눠졌고요. 그 다음에 이제 모세가 나눠졌고요. 그 다음에 이제 레위 제사장들과 이제 뒤에는 이제 동물 희생 제사 요거까지 이제 쭉 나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4장 14절부터 7장 28절까지는 레위 제사장들과 비교해서 대제사장으로서의 그리스도의 우월성을 변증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이제 이 오늘 보게 되는 4장 14절부터 5장 14절까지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위대한 대제사장이시다. 그분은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긍휼로 중보하시는 분이시다. 그래서 성숙한 믿음의 삶으로 자라가라 라고 하는 것을 권면합니다. 여러분도 성숙한 믿음의 삶으로 자라가시기 바랍니다. 제가 요새 그런 오늘 제가 이제 메시지를 준비하면서 그런 말씀을 주시더라고요. 우리가 인생을 우리도 모르게 계획하잖아요. 내년 내가 뭘 해야 되겠네. 우리 아내는 뭘 하고 남편은 뭘 하고 자식들은 뭘 하고 내가 뭘 해주고 뭐 이런 것들을 우리도 모르게 육신적인 것들을 계획합니다. 근데 막상 우리가 뭘 계획하지 못하죠? 영적인 것은 잘 계획하지 못하는 거예요. 우리 자녀를 어떻게 하면은 지금 이 시간표에 정말 도와줄까? 우리 또 남편과 아내는 어떻게 도와줄까? 이런 부분에 계획을 못하는 거예요. 우리 자신도 계획 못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자신을 더 영적으로 계획해서 정말 하나님에 대한 구원뿐만 아니라 성령의 은혜를 받고 비전까지 나아가는 축복의 사람으로 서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축복을 누리는 응답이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내용들을 보겠습니다. 첫 번째가 4장 14절부터 16절까지입니다. 대제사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부분 중에서요, 좀 핵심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14절에 보면 예수님은 하늘에 계신 위대한 대제사장이다. 땅에 있는 대제사장하고 차원이 다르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신다. 승천하신 그분이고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다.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아라. 믿는 도리, 이거 뭡니까? 이거는 바로 복음을 굳게 잡아라. 우리의 믿음의 내용인 그리스도를 굳게 잡아라. 구원의 확신과 신앙의 고백들에 흔들림이 없어라. 왜? 그리스도께서 다 이루시고 지금도 큰 대제사장으로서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니까. 15절에요. 그분은 우리의 연약함을 아신다는 겁니다. 그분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시는 분이에요. 경험해 보신 분입니다. 배고픔, 외로움, 배신, 고통, 오해, 유혹 등을 다 경험해 봤는데 단지 죄를 짓지 않으신 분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를 정죄하지 않고 긍휼로 대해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긍휼하심을 따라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으로 담대히 나아가라고 16절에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도와 간구는 두려움이 아니라 담대함입니다. 담대함. 왜냐하면 보좌는 심판의 보좌가 아니라 은혜의 보좌입니다. 우리에게는 은혜의 보좌입니다. 그래서 긍휼과 도우시는 은혜가 그곳에서 옵니다. 고통 중에 있는 성도에게 주님은 아신다, 가까이 계신다라고 위로해 주시고 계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요, 5장 1절부터 10절에 예수님은 하나님께 택함 받은 참된 대제사장이다라는 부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제사장의 역할에 대해서 이제 1절부터 3절에 나오거든요. 대제사장마다 사람 가운데서 택한 자이므로 하나님께 속한 일에 자기 사람을 위하여 예물과 속죄하는 제사를 드리게 하나니. 그렇죠. 그거잖아요. 그가 무식하고 미혹된 자를 능히 용납할 수 있는 것은 자기도 연약에 휩싸여 있습니다. 그러므로 백성을 위하여 속죄제를 드림과 같이 또한 자신을 위하여도 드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사실은 제사장도 피가 필요해요. 예수님은 필요 없지만 인간 제사장은요, 필요합니다. 연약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무식하거나 또 미혹된 자도 용납해 줄 수 있습니다. 저도 그렇게 하려고 해요. 제 기준으로 봤을 때 왜 저래 이게 아니라 저럴 수도 있다라고 생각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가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가 되는 것처럼 뭐 원래 그거잖아요. 사실은 제사장도 그런 중보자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백성을 위해서 희생제사를 드렸고 사실 자신도 그걸 똑같이 드려야 되는 것이 마땅한 존재입니다. 그리고 4절에는요, 이 제사장은 스스로 직분을 얻지 못합니다. 이 종기는 아무도 스스로 취하지 못하고 오직 아론과 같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라야 할 것이니라. 스스로 내가 제사장 할게요 라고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아론처럼 하나님이 부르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요, 5절부터 6절에는요, 예수님도 스스로 영광을 취하지 않으셨다는 겁니다. 또한 이와 같이 그리스도께서 대제사장 되심도 스스로 영광을 취하심이 아니요 오직 말씀하신 이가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니 내가 오늘 너를 낳았다 하셨고, 또한 이와 같이 다른 데서 말씀하시되 내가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이라 하셨으니. 그러니까 아론이 하나님이 세우셨던 것처럼 예수님도 결국 하나님께서 낳았다라고 말씀하셨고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레위 제사장의 그 반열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특별히 레위 이스라엘에게 복을 축복하라고 하신 멜기세덱의 계열의 영원한 제사장이라는 걸 강구하는 거예요. 이거 지금 강조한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예수님의 순종과 고난에 대해서 5장 7절부터 10절에 말씀하십니다. 차원이 다릅니다. 대제사장과 비교할 수 없는 거예요. 그는 육체에 계실 때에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이런 분이십니다. 그의 경건하심으로 말미암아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여러분, 그분은요, 결국 경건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들리게 했습니다. 우리도요, 우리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성령의 역사로 경건에 이르야만 우리가 그 사역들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부분도 있겠죠. 그가 아들이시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셨은즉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하나님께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대제사장이라 칭하심을 받으셨느니라. 결국 순종의 완성이 되셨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5장 11절부터 14절에 성숙한 성도로 자라가라 이 말입니다. 11절에 이런 말을 해요. 듣는 것이 둔하여진 자들이 있다는 거예요. 멜기세덱에 관하여는 우리가 할 말이 많으나 너희가 듣는 것이 둔함으로 설명하기 어려우니라. 그러니까 말씀을 듣고도 변화되지 않고 깊은 진리를 이해 못하는 수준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12, 13절에 보면요, 아직 젖을 먹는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의 모습이 있다는 거예요. 때가 오래되었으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었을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에 대하여 누구에게서 가르침을 받아야 할 처지이니 단단한 음식은 못 먹고 젖이나 먹어야 할 자가 되었도다. 이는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아이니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요. 여러분, 오랫도록 했는데도 초보 단계를 벗어나지 못한다면 안타까운 거잖아요. 넘어서시게 되기 바랍니다. 자신을 넘어서고 시험도 넘어서고 유혹도 넘어서고 못하겠다라고 하는 한계도 넘어서고, 여러분 넘어서는, 그래서 정말 이 의의 말씀을 경험한 그런 자들이 되기 바랍니다. 젖을 먹는 자는 경험 못해요. 여러분은 어린아이처럼 경험 못한 자가 되면 안 됩니다. 의의 말씀을 경험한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깊은 진리의 말씀, 우리를 변화시킬 만큼의 능력의 말씀으로 달라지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5장 14절입니다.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그들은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니라. 말씀을 삶에 훈련하며 분별하는 사람이 성숙한 자입니다. 선과 악을 분별하여 믿음의 삶을 실제로 살아가는 상태, 성령의 역사로 하나님의 선과 악의 기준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정리해 볼게요. 우리에게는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는 대제사장이 계십니다. 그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임명하신 참된 제사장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대제사장을 알고 있기 때문에 어린 신앙에서 벗어나서 자라서 성숙한 신앙으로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 메시지 속에서 답 얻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힘써 알아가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더 정확히 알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합니다.
정말 우리가 그리스도에 대해서 제대로 알고 하나님에 대해서 알아갈 수 있는 축복의 저희들 되게 하시고 그 어떤 것보다도 우월하신 그리스도 한 분만으로 만족하는 저희들 되도록 지켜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